아이고 누가 알았어. 영문아, 이 다음에 커서 뭐가 될까? 우리 어머닌? 대장군이 될까?
천년님, 제 아들 좀 살려주세요. 네.
아드님께서 억울한 일을 당하셨군요. 아드님께 관재수가 끼었습니다.
네, 맞아요. 부역을 나갔다가 배가 하도 고파서 간식을 훔쳐먹다가 죽도록 태장을 맞았어요. 쌍독이 들어서 꼼짝도 못하고 있어요. 너무 억울해요.
아드님이 무사하도록 축원을 해드리지요. 그 대신 내일 꼭 아드님을 데리고 와서 요한스님의 약을 바르도록 하세요.
꼭 그럴게요. 우선 축원부터 좀 해주세요.
여러 신도님들 저를 따라 같이 염송하십시오. 그리하면 할머님의 축원이 빨리 이루어질 겁니다. 용화세가를 생각하며 염송하십시오. 그리하면 모든 병고와 업이 다 사라지고 미륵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답니다.
자세를 좀 더 맞추고.
이도장, 이 풀무간 일하시랴, 방포 조련시키시랴 너무 힘이 들어 걱정입니다.
몸 조심하시오. 쓰러지면 정말 큰일이오. 이도장 몸이 곧 우리 활빈도의 온갖 병장기 아니오.
풀무간 일은 전생이가 잘하고 있습니다. 쓰러지다뇨. 힘이 넘치외다. 활빈도 정신이 나로 하여금 황룡포 청룡포를 만들게 했습니다.
들어오셔요.
아, 그 녀석 그 아주 잘도 자는구나. 젠장, <clears throat> 나도 한속에서 자식이나 볼까?
오겨도 이제 헛소리 그만하고 불법 정진하게.
헛소리라니. 내 다른 건 탐나는 게 없는데 애만 보면 이게 참. 아이, 어디 이거 벗어버리고 싶다, 야. 야 참, 여문이 세상에 태어난 거 이도장은 아직도 모르.
알릴 생각 없습니다. 이미 다 끊어진 인연이에요. 여문이가 생겼다고 해서 끊어진 인연을 다시 잇고 싶지는 않습니다.
소집이라니요?
거병의 준비가 많이 진전되어서 대사님 판단이 이젠 흩어져서 각자 준비만 할 것이 아니라 이 조직적으로 체계 있게 다져나가야 된다는 생각이죠. 매달 보름 망해사에서 모이기로 했어. 대사님께서는 꼭 참석해야 된다고 신신당부하였어.
오 교수님, 먼 길 오셨는데 미안하여다.
무슨 얘기요?
내 생각, 내 판단은 처음과 같소. 임금님을 바꾸는 혁파는 원치를 않소. 대사님께서 많은 깨우침을 주셨지요. 임금님을 바꿔야 백성을 빨리 구할 수 있다는 깨우침도 주셨지요. 허나 그 길을 따르면 이 장길산이는 없어지는 겁니다. 대사님께서 장길산이는 없어져도 좋다고 하신다면 따르겠다고 전하십시오.
이번 모임에는 그냥 내버려 두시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때가 되기를 기다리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 시기를 당길 수 있으면 당겨야 해. 지금 조정 대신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떤 말법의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 줄 아니? 주지육림도 싫증이 나서 주안상에 사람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눈알을 빼먹으면서 낄낄대고 있다.
됐어, 그만해.
장길산이를 내가 한번 만나지.
우린 모두 제자리에 돌아왔소. 나는 책사의 호칭을 다시 찾았고 조카님들은 두령의 호칭을 다시 찾았소. 오직 대두령 한 사람만이 사양을 하고 있어.
제사님, 정말 말씀 잘 꺼내셨수. 아, 대답을 들을 것도 없어. 지금부터 그냥 우리가 대두령님, 대두령님 하면 되는 거요.
그러는 게 좋겠습니다.
구월산 도포는 이제 그만 잊으시게.
잊으셔야죠. 활빈도 세력은 전과 다릅니다. 조직화되었어요. 구월산보다는 몇 배 탄탄한 조직 집단이 되었습니다. 각 지방으로 지역 세력도 확대해야 합니다. 이제는 나라의 군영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군영의 대장군이 있듯이 확실한 위계 질서를 갖고 통솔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영이 바로 섭니다.
마두령 판단에 전적으로 동의하오.
여러분의 생각 다 잘 들었소. 먼저 조우포 포창을 성공적으로 습격을 합시다. 그러면 축배를 드는 자리에서 대두령 호칭을 다시 찾겠소. 허나 실패하면 사양하겠소.
조포 포창은 세곡을 저장하는 창고라 수군들이 지키고 있어. 그러나 그 숫자가 모두 합해 20명 정도요. 10명씩 교대로 번을 서고 있어. 포창과 수군청을 동시에 습격하면 일거에 끝내버릴 수 있어.
그 식은 죽 먹기겠어? <laughs>
조포 포창 문을 여는 것은 쉽소. 힘든 것은 운반이요. 무거운 곡식이 수백 석이요.
마지막으로 활빈 방법을 말해주겠소. 강줄기를 따라가면서 마을이 나타나면 진율미를 나눠주는 것으로 하겠소.
한 곳으로 몰아놓고 해치우죠.
그래, 그럼 편하지.
야, 이놈들아! 화적패라니! 활빈도다! <laughs> 야, 이 병아리 같은 놈들아! 순순히 포창문을 열어라! 그러면 산다! <laughs> 다섯 것 없다. 구경들이나 해라! 예!
이것도 힘이냐? 예! 놀기 좋구나. 모두리 묶어서 도창에 처박아라.
단 한 사람이라도 허튼 짓을 하면 사또의 목숨은 끝장나는 것이오. 우리 활빈도는 여러분에게 아무 원한도 없소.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죄가 없는 것은 아니오. 죄가 있소. 덜 번거지도 권력이라고 백성들을 괴롭히고 등쳐먹는 일이 비일비재할 것이오. 이 나라는 무엇입니까? 관리들에게 도적질을 시킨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는 어찌해야 됩니까? 바꿔야 됩니다. 새 나라를 세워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활빈도 정신입니다. 우리의 뜻을 같이 할 의지가 있으면 이 자리에서 앞으로 나오시오. 황토색 깃발을 들고 함께 갑시다!
우리 마두령의 연설을 어찌 들으셨소?
포창의 쇄곡이 백성의 고열이라는 것은 인정하셔야 합니다.
아니라고는 않겠소이다.
포창의 곡식을 다 옮길 때까지만 우리가 세상 얘기합시다.
곡식은 백성에게 나누어 진유할 것이오. 조두령, 이번 거사협조에 너무나 감사하오. 조두령, 우리 활빈도 정신을 따를 수 있다면 학봉산 산채를 우리 활빈도 형제 산채로 삼겠소.
꼭 그렇게 받아주십시오.
고맙소. 활빈도와 형제가 되었다는 신표요. 받으시오. 활빈도가 도울 것이오. 학봉산 산채를 크게 일으켜보시오.
활빈도가 다시 살아났다. 장길산이가 다시 활빈도 깃발을 휘날린다. 세상체가 어딜까? 반역의 음모는 어찌 되고 있는 것인가? 장길산이는 오래전부터 숙적이 되어버렸어. 숙명적인 적수야. 숙명을 어찌 피할 수가 있겠는가? 출세도 그런 장길산이를 타고 넘는 출세래야 완전한 최영기의 출세가 되는 것이야.
마누라리, 이번에 부임하실 신임 감사는 주상께서 중신의 청거도 받지 않고 직접 제수하셨다 하옵니다.
그렇다면 주상 전하께서 대단히 신임하시는 감사였다.
이에 화적을 도발하고 나라의 근심을 없앨 수 있는 단호한 분이라고 가명의 육방들이 긴장하고 떠는 눈치라 싸웁니다.
만호 최영기 신임 감사님께 인사 올립니다.
앉으시오.
예.
형조판서께 만호의 얘기를 들었소.
형조판서시라면 제가 지금도 몸둘 바를 모르는 대감마님이십니다. 지난번 구월산 토포 때 장중에 들어온 장길산이를 놓쳤지요. 하나 다시 꼭 체포하고야 맙니다.
나와 함께 장적의 목을 베어 주상의 걱정을 씻어드립시다.
말씀만 들어도 가슴이 다 후련합니다.
수고들이 많소.
어서 들어오십시오.
아유, 어서 오세요.
아침 일찍 올라오셨습니다.
못하시기에도 막무가내세요.
대두령 고집이 아버님을 빼닮으셨습니다.
빼닮았지요.
아버지,
나 상관 말고 대두령 일이나 보시게.
좀 쉬세요.
불 꺼져서 쉴 수가 없네.
꼭 하시고 싶으세요?
아, 수족 움직일 수 있을 때 자식 손발로로 좀 해야겠어. 그래야 늙어 꼬부라져서 운신 못하게 됐을 때, 에? 자식이 내 수족 노릇 해줄 것이 아니겠는가? 어? <laughs> 애비, 자식하는 일에 뭐라도 해서 보탬되고 싶어. 애비, 무식은 하지만 내 자식하는 일이 뭔지는 알고는 있어. 내 손으로 칼 한 자루 총 한 자루 만들어서 자식 손에 쥐어주고 싶어. 그래서 자식하고 같이 싸우고 싶어.
대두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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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해사에서 명근스님이 오셨어요.
뭐? 어이, 명근 스님 오셨어?